네, 안녕하세요. 전반적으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 제품이 이렇게 있고요. 이제 해당하는 제어기가 있고 여기 해당 핀이 있어요. 그래서 이 핀에 꽂으시면 되고, 일단 설명을 잘 한번 들어보세요. 반복해서 들어보시면 될 것 같은데, 1번 리더기, 3번 리더기, 2번 리더기, 3번, 4번, 5번 순서대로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1번, 2번 했고 각각 카드가 있어요. 이게 뭔 말이냐면, 예를 들면은 제가 1번하고 2번 카드, 2번이 돼 있죠? 2번 카드 올려놓고 하면 딱 켜지는 거죠. 지금 전원은 안 켰는데 켜서 보여드릴게요. 다시 보면